안녕하세요. 공작기계 대표 채널 더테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영상은 오토캐드 파일을 불러와서 빨리 정리하고 편집해가지고 가공으로 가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자, 새로운 어, 문서를 하나 열어볼게요. 오토캐드 파일로. 자, 뭐 열기 하셔가지고요. 어, 캐드 파일로 정의하시고요. 오토캐드 파일이 있는 곳으로 이동을 합니다. 어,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아무거나 하나 요거 한번 불러보도록 할게요. 자, 음, 캐드 파일을 뭔가 불러왔는데, 자, 어, 굉장히 멀리 있어요. 그죠? 자, 어, 스페이스바를 더블 클릭하면 도면 보기 창으로 가겠죠. 전체 화면에 보여지면서. 자, 이렇게 쭉 확대해 보니까 어, 여기 뭐 이러한 도면들이 있어요. 얘를 빨리 불러, 그러니까 정리를 해야 되겠죠. 우선 전체적으로 멀리 있으니까 얘를 선택하신 다음에 요 부분을 모두 선택하시고요. 자, 밑, 밑에 보면 이동이라는 거 있죠. 이, 이동을 누르시고 이 부분을 어, 선택해서 쭉 저, 영, 어, 저 끝으로 가면 되겠죠. 일로 이렇게 해서 이쪽으로 이렇게 이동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자, 어, 근데 한 가지 그 중요한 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입체적으로 움직여 놓고 가운데 마우스 휠을 버튼을 누르면 입체적으로 움직이죠. 이렇게 해서 스페이스바를 두 번 클릭해 보세요. 딱딱. 근데 실제 도면이 저기 있는데 여기에 뭔가가 있는데 보여지지 않아요. 자, 그러면 이렇게 사, 살짝 더 좀 작게 하신 다음에 한쪽으로 쭉 얘를 이동시켜 놓고 여기에 뭔가 있는데 그게 뭔지 모르겠어요. 일단 한번 여기 있는 영역 선택이라는 걸 가지고, 아, 뭐 일단 먼저 선택 취소하셔야죠. 모두 선택 취소하신 다음에 영역 선택이라는 걸 가지고 여기를 한번 쭉 이렇게 들어가서 한번 딱 해보세요. 뭔지 모르겠지만 선택이 돼 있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렇게 해서 delete 눌러서 지운 다음에 하게 되면 이 부분만을 확대가 되고요. 한번 지워 볼게요. 딱 지웠어요. 다시 입체도로 놓고 스페이스바를 두 번 한번 눌러볼게요. 그랬더니 이렇게 커지죠. 자, 그 밑에 뭔가 있었는데 그게 뭔지 모르겠어요. 자, 이런 방법이 있고 다시 한번 뒤로 백 해가지고 여기 뭐가 있는데 뭔지 모르겠어요. 다시 한번 볼게요. 또 이런 방법도 있어요. 여기서 드래그 해가지고 요거, 요 부분만 싹 이렇게 선택하시고 감추기 하세요. 이 부분만 감춰졌죠. 그 다음에 어, 모두 선택하시고 삭제를 누르세요. 그러면 뭐가 이 안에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지워졌을 거예요. 자, 도면층에 가서 보시면 다시 모두 보기 하셔가지고 이렇게 해서 딱딱 눌러보면 이 부분만 이렇게 어, 확대돼서 보이는 걸 볼 수가 있겠죠.
자, 이제 어, 우리가 여기서 이제 어, 자, 요 색상, 파란 색상을 빨리 이제 제거하기 위해서 색상을 한번 눌러볼게요. 자, 어, 색상으로 선택을 저는 이제 자주 이용하는 편이에요. 자, 선택, 색상 선택해서 어, 하늘색, 그 다음에 갈색, 필요 없는 것들, 이런 것 다음에 이런 것들 쭉 선택하신 다음에 확인, 두 가지 색상을 확인하고 어, 뭐 감추기 하시면 되겠죠. 이렇게 감추기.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막 점들도 있어요. 점을 선택할, 일일이 점을 다 선택하기 힘들겠죠? 여기에 스마트 어, 다중 선택이라는 게 있어요. 여기서 어, 점, 여기 보면 객체로 선택하는 것 중에 점이 있죠? 점을 선택하셔가지고 확인. 그럼 점만 선택이 다 되겠죠. 지우시던가 아니면 감추기 하시던가 이렇게 하시면 점만 또 이렇게 선택이 다 되죠. 자, 우리가 여기서 이제 검정색, 그럼 필요 없어요. 검정색에 포함된 도면층이 뭔지 모르겠지만 선택해 보도록 할게요. 여기에 도, 동일층 선택이 있죠. 동일층 선택을 눌러서 얘를 한번 눌러보세요. 그럼 거기에 관련된 도면, 그러니까 동일층이 선택이 될 거고, 동일층에 보니까 어, 이것도 또 그냥 감추기 해서 이렇게 감추시고요. 이런 식으로 해서 빨리빨리 정리를 하실 수 있겠죠. 자, 우리가 필요한 건 요 안에 있는 도면이니까 이런 방법들도 좀 많이 써요. 이렇게 이제 정리하시고요. 영역 선택이라는 걸 가지고 요 안에 진짜 아, 영역 선택이라는 걸 가지고 내가 진짜 필요한 것만 이렇게 선택을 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그 다음에 뒤에 원도 이렇게 해서 선택을 하세요. 이렇게 해서 편집에 가시면 복사하기가 있죠. 복사하기 한 다음에 새로운 창을 하나 여시고요. 여기다가 붙여넣기 하시면, 자, 제가 원하는 것만 이렇게 선택되어 있죠. 선택 모두 취소하시고요. 이렇게 해서 어, 원하는 것만 선택해서 딱 들어왔어요. 그럼 여기 창에 보시면 어, 타일식으로 한번 볼게요. 여러, 아, 여러 가지, 여러 가지가 있어요. 필요 없는 건 어, 이렇게 닫으시면 돼요. 이렇게. 아니요. 그 다음에 이건지 이건지 모르겠어요. 새 파일. 자, 여기도 요건지 이건가요? 아, 요거 같네요. 아, 이거 아닌가 보다. 요건가 보네요. 그죠? 요것도 닫고 아니요 하면 되겠죠. 그럼 새 파일로 해서 이렇게 작업이 되는 거죠. 자, 필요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여기 창에 가셔가지고 어, 작업창을 분리해서 볼 수도 있어요. 입, 그러니까 쓰리디인 경우에, 뭐 입체적인 경우에, 자, 이게 표준이고 이 단으로 분리할 수도 있고, 필요에 따라서 삼 단으로 이렇게 분리해서 볼 수도 있으세요. 그죠? 자, 이렇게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얘는 뭐 정면도로 보고, 얘는 뭐 평면, 아, 얘는 평면도로 보고, 얘는 뭐 좌측면도로, 이런 식으로 보고 할 수 있는데, 이런 경우는 대부분 쓰리디에서 작업을 하시는 거니까 이렇게 하지 마시고요. 자, 지금 투디니까 여기서 그냥 어, 어, 어디 갔나? 뭐 탈, 아, 죄송합니다. 자, 작업창 분리해서 그냥 표준 설정으로 이렇게 해서 요것만 보고 작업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죠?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필요 없는 것들 제거했죠. 그, 그 외에 이제 이런 것들 또 이런 것들도 있네요. 여기서 일단은 도면층 선택해서 이렇게 한번 선택을 해보세요. 그럼 같은 도면층에 있는 거면 이렇게 선택이 될 거예요. 그래서 감추기 이렇게 해서 감추시면 되고요. 다음에 여기서 이제 어 파란색, 파란색 또는 원, 여기서 원을 뺄 거면 원을 하시면 되고, 여기서도 여기 이 점 세 선 있죠. 이 점, 이 점 세 선만 선택을 하고 싶으면 스마트 평면에 가셔가지고 여기 보면 어, 속성으로 선택 이 점 세 선 있죠. 또는 일, 어, 실선, 뭐 중심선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죠? 이거 선택해서 이렇게 해서 얘만 감추기 하시던가 삭제하시던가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도면을 빨리빨리 정리하셨고, 어, 내가 만약에 이거에 대한 가공, 여기가 이제 가공을 여기 센터 지점에서 하고 싶다. 그러면 이 센터 지점을 선택하셔가지고 일로 와야 되겠죠. 다시 한번 모두 선택하셔가지고요. 얘를 이쪽으로 이동시켜 볼게요. 이동해서 센터를 정확하게 확대해서 찍으신 다음에 휠로 작게 일단 해서 전체 이렇게 움직이시면 이동될 수가 있죠. 모두 선택 취소. 이렇게 해가지고 도면을 빨리 정리해가지고 이거를 모델링을 하던가 가공으로 가던가 하는 게 빨라야 되겠죠. 이렇게 해서 어, 도면을 빨리빨리 정리해가지고 어, 절대좌표 제로 제로 위치에 이동하는 걸 한번 해봤어요. 이것으로 마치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들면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대한민국 머신 채널 더테크였습니다.